사진은 중구 만리동이고요. 만리동 광장에서 서울로 칠공일칠 올라가는 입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삼 일 이만 팔백십팔 일 일일만보 천구백팔 일 Daily 퍼즐 이천사백구십칠 일. 예, 낮에 역삼동 잠깐 다녀왔고요. 서울역 만리동. 만리동은 최만리라는 학자가 살았다고 합니다. 아침에는 강북 삼성병원에서 경교장 출발했고요. 역삼동 부근입니다. 다시 서울역 가는 철길이죠. 도심에서 만난 철길입니다. 예, 만리동 광장 서울로 칠공일칠. 예, 서울로 칠공일칠 걸어볼만 합니다. 만리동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삼 일입니다.